지난 시간에는 스토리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내용을 한번 다뤄봤었습니다. 오늘은 세상은 이야기로 만들어졌다. 이 책의 전반부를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야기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 인류에게 있어서 어떤 역할을 해줬는지에 관한 부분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책의 커다란 주제라기보다는 이 앞부분에서 이야기에 대한 기본적인 관점을 소개하는 것인데, 아, 이것이 저희가 최근에 살펴보고 있는 신경과학의 맥락에서 말하는 이야기랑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서 한번 연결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떤 일이 왜 일어났는지를 먼저 이해해야 우리는 힘을 얻는다. 아니면 적어도 힘에 대한 환상을 얻는다. 미흡하거나 오류가 있는 설명이더라도 없는 것보다는 힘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사건의 원인을 이해하기 위해 끊임없이 인지적으로 노력한다. 인간은 그저 절반만 작동하는 잘못된 설명을 견디기보다 참을 수 없는 존재의 우연성을 견디기가 더 어렵다. 이야기와 설명이 없다면 이해할 수 없는 자연의 힘으로 가득한 우주 앞에서 겁에 질리고 무력해져서 차라리 신과 상상의 피조물에 대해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될 것이다. 인간은 생물학적으로 항상성을 유지하고자 하며 이를 통해서 생존을 도모합니다. 이야기는 상황을 통제하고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먼저 과거의 원인과 결과에 대한 가르침을 줍니다. 어, 환상이더라도 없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그 환상에 기대해 신체 예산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이야기가 없다면 결국에는 우연성만이 존재하는 상태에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항상성을 조절할 수 없게 되겠죠. 아, 비가 오지 않는 상황에서 아, 무언가를 신에게 바치면, 아, 예를 들어 비를 내리도록 무언가를 바친다. 그러면 신을 더 잘 달랠 수 있다. 이렇게 아주 열악한 연구 가설조차 그 가설을 세운 사람에게 의외의 주권을 잠시나마 부여한다. 그래서 이 원인과 결과를 이해한다는 것은 과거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미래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 상황을 통제할 수 없고 무엇을 해야 할지도 감을 잡을 수 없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인간은 불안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비가 오지 않는 상황에서 백성들은 불안감을 느끼고 때로는 통치자에 대해서 분노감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달래야 합니다. 그들이 항상성을 더 잘 조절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죠. 이야기라는 것은 인지조절, 상황에 대한 컨트롤을 항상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매체를 통해서든 우리가 찜찜한 결말을 맞이한다는 것은 사람들의 항상성의 불쾌함, 미진함, 어떤 혼동을 야기시키고 해소되지 않은 채 끝내는 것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환상이든 환상이 아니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아, 중요한 것은 이야기다. 이야기를 통해서 과거, 현재, 미래를 하나로 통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을 때 인간이 비로소 그 불안감에서 벗어날 수 있고 상황을 통제할 수 있게 된다. 원인과 결과에 대해 이해하면 우리 적응력의 가장 중요한 행동 원칙이 생겨난다. 이 개인의 삶에 있어서도 안정적인 스토리가 없으면 건강하게 살지 못합니다. 미래를 예측할 수 없고 몸에서 예산을 조절하기가 힘들게 됩니다. 이를테면 직장을 더 이상 다니지 않게 된 사람이 알람을 설정하지 않고 아무 때나 자고 아무 때나 일어나서 생활하는 패턴은 우리 몸에 엄청난 부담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고령의 은퇴자들이 갑자기 일을 그만두고 나서 몸이 아프게 되고, 그래서 이 직장을 그만둬도 일을 해야 한다. 돈을 많이 벌어놔서도 루틴이 있어야지 건강하다. 아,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 인간이 어떤 예측 없이는 건강하게 살 수 없다는 그런 이야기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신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자기만의 중심 스토리가 없다는 것은 내일이 없다는 것이고 과거, 현재, 미래를 연결하는 단단한 지반 위에서 사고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런 계획, 목표가 없이 매일 그리고 하루 종일 무의미한 일들을 반복하는 학생들은 사실은 그 근원에서 본인의 생존을 지탱하는 본능이 지속적으로 거부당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동하는 생의 기쁨을 누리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순간의 쾌락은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항상 게임을 하고 나서 공부를 하지 않았다. 그래서 미래를 준비하지 않았다. 그리고 나서 피씨방을 나설 때 뒷맛이 항상 쓰죠. 이 항상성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하지 못한 채 본능적인 불안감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에게 자기만의 중심 스토리를 잡아주는 것이 중요하다. 이 스토리가 없을 때 이래라 저래라 하는 말들은 잔소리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결국에는 본보기를 보여주고 체험하게 만들고 데이터를 쌓게 하고 그들이 중심 스토리를 만들어야 건강하게 현재를 살 수 있는 것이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스토리는 개인적 차원에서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한 원리일 뿐만 아니라 후손들에게 전함으로써 종으로서 생존을 도모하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는지 여러 일화를 통해 보여주는 생존 기록이 되었다. 이러한 의미에서 볼 때 문명이란 성공적인 생존 전략과 이야기를 여러 세대에 걸쳐 재생산하는 것이다. 고대로부터 내려오는 대부분의 이야기에서 이기적인 인간보다는 이타적인 인간이 추앙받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부족의 집단의 생존을 도모하는 데 더 유리한 스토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그래도 살면서 지켜야 할 가치들이 있다고 믿는다라고 말할 때 거기에는 인류가 보존하고 전달해온 어떤 스토리가 작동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후손들을 지키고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 선배 세대들이 흩뿌려 놓은 스토리들이 그들의 정신 속에서 작동하고 있는 것이다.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배움을 가르쳐준다. 모든 이야기는 구체적이고 명백한 적응이다. 호모사피엔스는 이렇게 습관화된 문제 해결 능력 덕분에 자신의 현실을 나아가 끊임없는 적응을 통해 개선한 자신의 삶을 직접 구성하는 존재로 발전했다. 이 모든 것은 왜 스토리텔링이 불, 바퀴, 무기보다 훨씬 앞서 우리의 가장 중요한 도구가 되었는지, 아, 미국의 서사구조 연구가이자 전문적인 이야기꾼인 켄들 헤븐이 말한 것처럼 왜 우리가 최소 십만 년 전부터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지를 설명해준다. 우리의 선조 중에 한 명이 짐승에게 공격을 받다가 아, 결국에는 반항할 힘이 없을 때 그 옆에 계곡으로 몸을 던집니다. 아, 그리고 천우신조로 아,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성공적인 탈출 스토리를 안고 그는 자기 부족에게 돌아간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이를테면 무기에만 의지해서는 안 되고 폭포 아래 물속은 비상시에 뛰어들 수 있을 만큼 매우 깊으며 두려움을 이겨낼 가치가 있다는 등의 중요한 정보를 확인시켜준다. 이야기는 단지 우리가 영화를 볼 때 또는 소설을 볼 때 우리가 접하는 것이 아니라 중력과도 같이 항상 우리에게 작동하고 있는 근원적인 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도 공동체의 차원에서도 그러하고 이 생물학적 인지과정의 측면에서도 그렇고 또 문화적으로 전달되는 생존 도구라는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치 중력 같은 것이다. 아, 우리는 우리의 서사 선택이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없다. 왜냐하면 우리 뇌가 그러한 메타인지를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 스토리텔링 전문가 켄들 헤븐은 이러한 관점에서 이야기는 중력과 같다고 설명한다. 물고기는 물을 설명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물고기는 물이 아닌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사실은 요즘 살펴보고 있는 맥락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볼만한 부분이 아닌가 싶어서 소개를 드렸고요. 조금은 아쉬우니까 뒤에 내용을 조금만 더 참고로 보자면, 이 이야기라는 것은 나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후손들을 위해서 긍정적으로 활용되기도 하지만 누군가는 자신만의 이득을 위해서, 다시 말해 다른 인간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활용하기도 하고, 때로는 이 이야기가 또 애초에 의도한 방향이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왜곡되어 활용되기도 합니다. 기독교의 기원은 노예 신분의 사람들에게 완벽한 스토리였다. 이승에서 희생하면 내세에서 보상받는다는 스토리는 기발한 착상이었다. 고통을 통해서만 더 나아질 수 있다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 놀랍게도 그들은 고통을 훨씬 더 잘 감당할 수 있게 된다. 크나큰 고통 속에서 순종하는 것, 바로 이것이 함께 어울리고 나아가 앞서 나갈 수 있는 핵심 능력이었다. 이승에서 희생하면 내세에서 보상받는다라는 이 스토리는 현재를 버텨낼 수 있는 힘을 주는 동시에 현재를 굳이 변혁시키지 않아도 좋은 세상은 저절로 반드시 온다라는 보수적인 또는 운명적인 태도를 유발할 수 있는 듯합니다. 그리고 또 이 책에서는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에는 여성 혐오의 내러티브가 담겨 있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 이 책을 읽으면서 어, 기독교의 힘은 어디에 있는가 이런 생각도 개인적으로 해봤는데요. 기독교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언더독의 스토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인에게 배신을 당하고 어, 머리카락이 잘린 삼손은 힘을 잃고 어, 모두의 웃음거리가 됩니다. 사랑도 잃고 힘도 잃고 노예에다가 웃음거리가 되었지만 마지막 순간에 힘을 되찾고 장렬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이 모세의 경우에도 혈기 부리던 중년의 나이에 이 광야로 도망가서 사십 년 동안 지내면서 힘없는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제국인 이집트를 향해서 지팡이를 하나 들고서 대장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또 이 마구간에서 태어난 아기가 성장하여 말씀을 선포하지만 이 대제국 로마법에 따라서 십자가형을 받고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결국 죽음을 이기고 부활했다는 이 언더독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측면이 있다.
그래서 이 기독교, 이 종교가 보편적인 종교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힘이 이러한 언더독 스토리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까지도, 죽음의 순간까지도 이 사람들에게 포기하지 않는 힘을 주는 그런 스토리라는 것이죠. 이 책에서는 이 기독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보수적인 면도 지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동일한 이야기를 어떻게 해석하고 전달하는지도 중요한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스탠퍼드 대학교의 연구인데요. 가상 도시에 대한 텍스트를 두 종류로 만들어서 피험자들에게 나눠주게 됩니다. 피험자의 일부는 도시의 범죄성이 야수로 표현된 텍스트를 받아서 읽었고, 다른 피험자들은 범죄성이 바이러스로 표현된 텍스트를 읽었다. 야수라는 단어를 읽은 피험자들은 범죄를 규제 조치로 대응해야 한다는 의견을 보였지만, 바이러스라는 단어를 접한 피험자들은 범죄 예방 대책을 지지했다. 피험자들은 해당 용어가 자신의 태도에 미치는 영향을 전혀 의식하지 못했다. 그래서 이 두 종류의 텍스트가 미친 영향은 사전에 조사된 공화당과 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의 입장 차이보다 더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동일한 사안을 어떻게 판단하고 결정하느냐에 사전 지식, 프레임, 스키마, 스토리 등이 영향을 준다. 그 다음에 이 능력주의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요. 현재에 영향을 미치는 거대한 이야기의 일부이기도 하니까요. 이 책의 후반부에서는 사실 이 현대사회의 여러 문제점들을 이야기 구조를 통해서 많이 고찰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이 책의 큰 뼈대이기도 할 텐데요. 아, 그래서 단순히 이야기 구조를 설명하는 책은 아니고 거기에는 사회 비판적 성격도 섞여 있는 굉장히 복합적인 성격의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후반부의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아, 그래서 오늘은 이 세상은 이야기로 만들어졌다 이 책을 다뤄봤고요. 아, 이동진 평론가의 추천으로 많이 알려진 책인데 아, 말씀드린 대로 최근 살펴보고 있는 항상성과 이야기의 관점에서 들여다보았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